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질선생입니다.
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랭크전 진행해보고요.
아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밴부터 밴 픽 싸움이 열심히 되고 있고요. 뭘 갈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역시 정글이죠. 정글 잘 못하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네. <laughs> 정글을, 정글이 뭔가 방해받으면 되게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가장 재밌고.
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엘란도르 일단 급한 게 없네요. 크릭시, 크릭시? 로머? 아, 네, 괜찮습니다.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laughs> 네, 네, 넘어가도 돼요.
영웅을 선택하세요.
아, 어떡하지? 되게 고민되네. 약탈, 약탈하세요, 친구들. 약탈 없으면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바이올렛. 아, 방어 딸릴 텐데. 네, 걱정해 주셨어요. 아서왕. 음, 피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뭘 갈까? 퀼렌.
영웅을 선택하세요.
저쪽에 서포 남았네요. 그러면 음, 에럼, 음, 개페니. 개페니로 그냥 터트려 볼게요. 음, 지금 우리 조합은 완전 세기 때문에 음, 잘 모르겠습니다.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일단 터트려야겠어요. 네. 저쪽이 너무 단단해. 루미아도 접근이 불가능하죠. 루미아 완전 접근도 안 되고, 라벨 이스 너프가 살짝 됐다곤 하지만 됐고. <laughs> 그러니까 에롬님이 닥슬인가 보지. 음. 왠지 킬렌 뽑은 게 우리 물몸들을 보고서 한 거라 에럼 들어가기 전에 어, 절대 no no. 오케이. 에럼 들어가기 전에 에럼 잡으면 들어갑니다. 네, 루이까지 나왔고요.
음, 그냥 네, 지금 바이올렛 뭐라고, 아, 아름답습니다.
남은 시간 십 초.
고맙습니다. 세크스? 세크스? 일단 에럼, 에럼님만 믿을게요. 음, 믿어볼게요. 자, 큐렌. 일단 우리 망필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극딜 조합과 일부러 이렇게 조합 짜봤어요. 네, 한번 어떻게 갈지, 이 게임이 어떻게 끝날지. 네, 저쪽은 나름 탱탱하고 나름 하지만 이 망조합으로 어떻게 가면 좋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큐렌이 있기 때문에 잡히면 죽는다. 어, 이, 그냥 죽는다. 어, 근데 보이는 순간 죽인다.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보이는 순간 죽인다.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로 갈게요. 바로 영검으로.
전투를 준비하세요. 곧 출전.
자, 자, 시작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시작됐습니다.
아군 레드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시작됐습니다. 여기, 어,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님. 야, 그쪽 아니야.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네요. 무기 충전 완료!
왜 안 오지? 아무도? 이때쯤 하러 올 텐데, 지금 노, 노, 노려볼 올 텐데 아무도 안 오죠.
이동 중이다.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한번 가볼게요. 계속 동선이 어디부터 갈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초기화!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아, 안돼.
적이 사라졌다.
초기화 시켜버렸습니다. 자, 오세요, 오세요. 자, 오세요, 오세요.
발사! 화력 발사!
캐피니를 이들 신경 써라.
자, 받아라!
드래곤 라인을 신경 써라.
네, 드래곤 라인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입니다. 이것만 먹고 얼른 갈게요. 켈리 왔어?
무기 충전 완료!
야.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조금 유치하단 말이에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와, 트리플 쓰리 싹 다, 싹 죽었어. 와.
퀼렌 빨리 먹고 빨리 집에 갈게요. 여기 있을 거야, 퀼렌이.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한다면.
자, 어, 아무도 없나? 아니야, 아니야. 왜 안 죽이지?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유치하단 말이야.
오, 죽을 뻔했어요. 자, 다시 갑니다. 빨리. 퀼렌 위에 있고 가골 먹고 있겠죠? 요 아래에 있으니까 조심합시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가골 먹고 피가 없지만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밑에 홀이 열렸고. 오, 야,
드래곤을 신경 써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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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후퇴하라.
야, 오, 잡았다.
총알 세례
잘했습니다. 와, 역시 극댐 조합. 극댐 조합. 여기, 여기 들어가 볼까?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친구들?
버프를 신경 써라.
조금 유치하단 말이야.
블루 버프 들어가 볼까?
이동 중이다.
안 들어오네.
무기 충전 완료!
야, 여기 한 번만. 야, 저거 한 번만 때렸으면 바로인데. 아쉽고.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그래, 가자. 그래, 갈걸. 아니, 가고 있었는데 너무 거리가 멀었어요. 네, 잘해볼게요. 네, 잘해볼게요. 잘해볼게요. 자, 이거 부엉이 먹고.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답니다.
나 여기 있어. 음.
미드라인에 적군이 없다.
자, 이거 빨리 먹고. 그냥 빨리 털어. 퀼렌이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위에 있다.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잡아. 오케이, 잡았고. 야, 뭐야.
자, 받아라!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조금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 뺏기면 안 돼.
사망했습니다.
자, 이런데 쓰기 좀 아깝지만 그래도 피가 없어서 좀 아껴봤습니다.
보라, 아군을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라인을 정리하라.
자, 제가 왔어요, 여러분. 여기 있나? 라비엘? 용 먹자. 용 먹자.
드래곤을 공격하라.
용 먹을 수 있을까?
아무튼 둘 다 참 좋아한답니다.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야, 홀 생겼어. 자, 빠지고. 여기서 오면 죽일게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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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적이 사망했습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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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후퇴하라.
총알 세례를 받아라!
여기, 여기 막자, 여기 막자.
이동 중이다.
겨우 막았다. 겨우 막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아, 나 노답이에요? 아, 맵 보고 있는데?
발사! 자, 받아라!
맵 보고 있어. 응? 내가 얼마나 맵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지금 미니맵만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시야 봐줘야지. 그치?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잖아.
눈이 달렸다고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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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얘 먹고 올게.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총알 세례를 받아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아래에서 이득을 위해서 보면 되고, 클립 위에 있으니까.
화력 발사! 자, 받아라!
마린 클로스가 기지를 방어하라.
무기 충전 완료!
데미지가 좀 나오죠 이제? 자, 갑니다. 가고 있어.
아군 방어탑이 위험하다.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잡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잘했고 친구들. 역시 내 전략대로, 전략대로야 친구들. 나 피가 없어.
미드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피가 없어.
즉각 즉결.
오케이 오케이. 피가 없어. 에럼, 에럼 들어가면 들어갈 거예요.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아직 킬렌이 지금 없기 때문에. 어, 오케이.
무기 충전 완료! <laughs> 총알 세례를 받아라!
여기 있다.
가고일이 배치되지 않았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지마.
미안해요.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자. <laughs> 크리시 형 괜찮아요. 응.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책임만 지면 되거든요. 아, 어, 어떡하지? 이거 먹고 싶은데 시야도 없고, 어, 시야도 없고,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시야도 없고. 일단 어, 봐, 먹었어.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가골 먹자.
가고일을 신경 써.
가골 먹자, 친구들. 가골 먹자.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싸우지 마세요, 친구들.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답니다.
친구들, 싸우지 마세요. 그러니까 시야 가주시지.
화력 발사! 다 받아라! 발사! 무기 충전 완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야!
사망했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이쪽에 지금 털리고 있어요.
드래곤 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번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멈춰있죠. <laughs> 야, 여길 막아 빨리! 싸우지 말고!
제거하라.
친구들 제발 싸우지 말아요.
아군 레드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레드 버프 먹으러 어, 어. 배치되지 않았대. 이쪽에 또 킬린 있을 것 같은데 용감하게 가봅니다. 이것도 먹어야지 내가.
불타는 열심히 싸우자.
닥슬? 다 여기 세 명 있으니까 없겠지? 야, 여기 없, 없어. 가지마! 가지마! 아깝고!
왜 저렇게 되었나요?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깝고!
무기 충전
킬렌 죽여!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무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
자, 여기부터 욕먹자.
총알 세례를 받아라!
사망했습니다.
아, 아, 마음이 아픕니다.
더블 슬레이.
이게 펜타스톰 랭전에 대화를 이렇게 길게 거는 게 재밌습니다. 네. 네, 로머 모르시면 유튜브로 배우시면 돼요. 잘하고 싶으면 네, 시야를 따주는 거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네. <laughs> 반지를 안 가서 욕을 먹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뭔가, 어, 반지인가? 어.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그러네요. 음. 내가 린드스 할 걸 그랬어. 어. 미안해. 내가 린디스를 할걸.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어? 미안. 내가 린디스 할걸. 이렇게. 됐어, 됐어. 어, 됐어. 싸우지 마세요. 자, 갑니다. 그래도
각오는 됐죠? 매그넘이 귀엽지 않아요? 어, 저는 아니지만요.
죽어라! 아, 죽었어! 씨.
총알 세례를 받아라!
여기 있니?
후퇴하라.
야, 어디 갔어? 와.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어, 이걸? 야, 이걸? 이걸? 야, 어떡하지? 욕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네, 캐피니 탓이래요. 네, 그렇습니다. 뒤로 오시죠. 그러기 앞으로 나가면 다 죽어요. 성장도 못했기 때문에.
용이 막 세다. 음. 여기도 막 세고. 아이고. 아, 역시 에럼찡이 힘드네요. 음. 에럼을 되게 좋아하진 않는데 잘 못하기도 하고요. 음, 못하기도 하고 좋아하지도 않는데 빨리 없애고.
아군의 세 라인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죽어라.
미드라인에 적군 정예병사가 출격합니다.
여기 온다. 중앙 안 합니다.
무기 충전 완료!
자, 저쪽에 갔다는 거죠. 네. <laughs> 네, 정상픽. 아, 그냥 즐겜픽 하세요. 괜찮습니다.
처치되었습니다.
그렇게 즐겜픽을 해야지, 어, 펜타스톰이 재밌잖아요. 네. 재밌어지기 때문에. 음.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 음.
불평하지 말고 열심히 싸우자.
매그넘은 귀엽지 않나요?
가지 말자.
저는 아니지만요.
요것만 먹고 빠지자. 안녕.
내 총알은 눈이 달렸다고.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화력 발사!
우억.
자, 받아라!
우억. 야, 미니언한테 다 죽게 생겼어, 우리. 아, 여러분 즐겜했습니다. 오늘도 펜타스톰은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즐겜 하시고요. 즐겜 하세요. 네. 어, 한번 볼까? 아, 이게 다이어트거든요. 어떤 분이 어떤 분인지를 그래도, 네, 보여드리기 때문에. 아, 네. 아서왕. 네, 아서왕. 다들 잘했고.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고요. 두 분 너무 싸우기만 한 거 보니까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제가 다음엔 더 잘할게요. 여러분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즐겨 마세요.